이 시간에는 정당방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당방위라고 하는 것은 형법상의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방위하기 위한 행위, 이 행위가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국민 개인이 타인의 위법한 침해로부터 스스로를 방위하는 것을 허용하는 자기 보호의 원리와 법은 불법에 양보하지 않는다는 법질서 수호의 원리를 천명하고자 하는 것이 입법 취지입니다. 그런데 이 정당방위의 요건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정당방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첫째, 자기 혹은 타인의 법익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정당방위는 합법적인 상대방의 행위에 대해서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정당방위는 개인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도 행사할 수 있으나 개인의 법익에 한정됩니다. 이 개인의 법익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국가를 위한 법익이라든지 사회를 위한 법익이라든지 이런 것을 위해서는 뭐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를테면 뭐 무고라든지 위정이라든지 하는 범죄는 사회적 법익에 해당되는 것인데, 이 사회적 법익을 보호하기 위한 범죄인 무고라든지 위정에 대해서 어, 정당방위를 했다, 이런 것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당방위라고 하는 것은 자기 혹은 타인의 법익 중에 개인의 법익에 관한 범죄로 규정되어 있는 범죄에 국한해서 정당방위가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침해가 현재적이어야 합니다. 즉 상대방으로부터 공격에 현재성이 있어야 됩니다. 과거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정당방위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고, 앞으로 이루어질 범죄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정당방위도 어, 가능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침해가 부당해야 됩니다. 상대방에 의한 법익 침해가 위법하거나 부당해야 하고, 합당한 법익 침해에 대해서는 정당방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정당한 어, 강제집행 방식으로 어떤 그, 어, 물건에 대해서 내지는 가옥에 대해서 집행을 하고 있는 경우에, 이 경우에 정당방위라는 형태로 막았었을 경우에는 오히려 그것이 어, 또 다른 범죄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당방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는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상당한 이유란 방위행위자가 선택한 방위행위가 요구되는 상황이라 판단되는 것에 족한 것이어야 합니다. 즉, 어, 보충성과 균형성은 요하지 않지만 방어수단은 적합해야 합니다. 이 보충성을 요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어, 다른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어, 방어를 해봤지만 도저히 다른 방법이 없을 때 최후적으로 이 방어 행위를 한 경우를 갖다가 보충성이라고 하는데 반드시 보충성이 필요하지는 않는다는 거. 그리고 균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어, 상대방의 위해 행위, 침해 행위와 어, 그 본인의 어떤 그런 방어 행위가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까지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방어 수단은 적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 정, 경찰에서 정당방위 판단 요건으로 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 처리 지처, 지침이 마련되어 있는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에서는 정당방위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보고, 그러나 상당한 이유라는 요건이 매우 모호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건 처리 지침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헌법재판소는 명확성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정당방위 요건으로서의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러나 현실 생활에서는 어떤 행위가 정당방위에 방위가 되는지, 어, 정당방위가 아니라 과잉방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수사 단계에서 정당방위 처리 지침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어, 정당방위 처리 지침은 전부 여덟 개로 어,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첫째는 방어 행위여야 한다. 두 번째로는 상대방에게 도발하지 말아야 한다. 셋째는 먼저 폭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가해자보다 더 심한 폭력은 안 된다. 다섯 번째는 흉기나 위험한 물건은 사용하면 안 된다. 여섯 번째는 상대가 때리는 것을 거친 뒤에 폭력은 안 된다. 일곱 번째, 상대의 피해 정도가 본인보다 심하면 안 된다. 여덟 번째, 전치 삼 주 이상의 상해를 입히면 안 된다. 어느 정도 어, 상당한 이유라는 것을 갖다가 좀 유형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어, 정리를 해보면 음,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이 정당방위 제도가 인정이 되고 있는데요. 미국은 정당방위의 범위를 넓, 넓게 보고 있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총기 사용이 자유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정당방위의 필요성이 더 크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보복의 악순환을 막기 위해서 정당방위를 거의 실무상 인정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정당방위 요건이 지나치게 까다롭고 엄격해서 관대해질 필요가 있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어, 실무를 하다 보면 변호사에게 찾아와서 나는 이거 정당방위다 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현실적으로는 정당방위로 인정되어서 무죄를 받거나 무혐의가 처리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따라서 정당방위 조항을 지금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만들어서 자신을 방어하려다 어, 억울하게 이 폭행 가해자로 바뀌는 이런 사례를 줄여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